베트남 뉴스가 나오는 티비, 호치민을 모셔놓은 제단, 책을 읽고 아니 들고 있는 승민이의 사진. 이제는 처갓집의 모든 것들이 어색하지가 않다. 이른 아침 마당에서 담배를 피우고 계신 장인어른. 아직 장인어른과 단둘이 있는 건 어색하다.
Chụp ảnh là tất cả. Chụp ảnh sau đó lần sau xem lại. <laughs> 잘 잤어?
말을 이어가지 못해 괜히 옆에 있는 개한테 아침 인사를 한다.
응. 없어, 줄 게 없어.
승민이를 지극히 아끼시는 장모님. 언어와 문화는 달라도 손주에 대한 할머니의 사랑은 다 똑같나 보다.
너 뭐 찾아? <laughs> 뭐해, 이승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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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승민이는 아침부터 기분이 좋아 보인다.
잘 잤어, 승민아?
아빠 앞에서 애교도 부리고 장난도 친다.
음,
이제는 내가 지 아빠인지는 아는 것 같다.
진짜 예쁘네. 어이구. 우리 승민이 개구쟁이야. 예.
어젯밤 엄마가 해준 마사지가 좋았는지 마사지 오일병을 들고 마사지를 해달라고 하는 승민이.
어어어어, 어, 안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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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좀 했냐?
À.
응.
Không được, cắt đi thôi. Để đây nhá, để đây tối tối mẹ làm cho nhá. Ok. Ok.
<laughs> Buồn quá. Buồn quá. Ừ, ừ, sợ quá.
엄마랑 노는 걸 제일 좋아하는 엄마 껌딱지 이승민. 나도 어렸을 때는 우리 엄마에게 저랬을 때가 있었을 텐데. 갑자기 생각이 많아진다.
승민아, 뭐 먹어? 승민아, 뭐 먹어? 혼자 맛있게. 응? 맛있어? 아빠도 줘라. 아,
한 입만 달랬더니 혼자만 먹겠다고 고개를 뒤로 돌린다.
아.
승민아, 그럴 땐 고개를 뒤로 돌리는 게 아니라 소세지를 뒤로 숨기는 거야.
어, từ từ nhá. 안 돼, 돼. 안 돼, 돼. 응.
어. <laughs> 소세지 다 먹은 젓가락만 주고.
결국엔 빈 젓가락만 남겨두고 자리를 떠난다.
Các con sang năm mới mạnh khỏe nha.
자, 자, 자,
Ừ, con chúc bố mẹ năm mới sức khỏe,
예.
Một hai ba.
음, sức khỏe, hạnh phúc.
gia đình luôn hạnh phúc. Ừ.
음,
Chúc anh tất cả tốt đẹp nhất.
음.
<laughs> Hết rồi.
오늘은 베트남의 설날, 뗀 연휴가 시작하는 날이다. 아침 식사를 시작하기 전 다같이 건배를 하며 서로 덕담을 주고받는다. 떠미가 없는 숨막히는 아침 식사 시간. 아, 떠미는 어디 간 거지? 솔직히 처갓집에선 승민이보다 내가 더 떠미 껌딱지다. 나는 떠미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다. 오늘은 중요한 가족 모임이 있는 날. 오랜만에 단둘이 오토바이 드라이브를 한다. 나는 평소 오토바이 운전을 잘 안 한다. 아니, 잘 못한다. 솔직히 조금 무섭다.
Xe máy.
Em lái xe.
Không.
Tại sao?
Anh lái xe đi.
Anh lái xe?
Nè.
알았어. Em ở đâu?
나에게 키를 건네주는 떠미. 아이, 어떡하지?
네.
그래, 남자답게 한번 해보자.
클릭. 오케이.
오늘도 떠미가 운전을 한다. 나는 떠미가 오토바이 운전할 때가 제일 이쁘다.
아, đến rồi. 아. <laughs> 진짜. <laughs> 진짜. 진짜. 자.
정말 오랜만에 만나는 떠미네 친척들.
Chúc mừng năm mới. À, chúc mừng năm mới.
감사하게도 다들 나를 반갑게 맞이해준다.
Chúc mừng năm, chúc mừng năm. À, chụp anh một chút nhá.
Quay ai quay quay riêng chú này thôi.
<laughs>
친척들이 하는 말이 이해가 안 될 때는 그냥 같이 크게 웃는다.
À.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다. 용돈을 받은 승민이 기분이 좋아 보인다. 벌써 돈의 개념을 아는 건가? 아니, 모른다.
승민아.
어? <laughs> 돈을 버리고 다니면 어떡해, 승민아. 아, 네, 승민이 돈, 돈 주스러 다니. 이거?
아직은 돈보다는 사탕을 좋아하는 승민이.
이거?
사탕만 보면 정신을 못 차린다.
한 개. 어, 승민.
껍질도 까지 않은 사탕, 땅에 떨어진 사탕, 이제는 남의 사탕까지.
어, 승민. 어, 야지? 어. 어. Em làm. Em lái xe. <laughs>
얼마 전 돌아가신 떠미네 친할아버지께 향을 피우기 위해 온 가족이 오토바이를 타고 이동을 한다.
Thì lại không ai nghe thấy đây.
여기는 떠미네 친할아버지가 모셔진 곳.
Đúng nhau.
두 손을 모아 하늘에 계신 할아버지에게 진심을 담아 기도하는 떠미. 떠미의 이런 모습 처음 본다. 결국은 눈물을 흘리는 떠미. 처음 보는 아내의 눈물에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그냥 모르는 척했다. 슬픔은 잠시 접어두고 점심 식사를 위해 주방에서는 분주하게 음식을 준비하고 있다. 베트남은 명절 때 고스톱 대신에 카드놀이를 한다. 장모님은 오늘 재미가 없나 보다. 어깨가 축 처져 계신다.
장모님 화이팅.
<laughs> Mẹ cố lên.
<laughs> 걸렸냐? <laughs>
평소 낮술을 전혀 하지 않는 나. 하지만 오늘은 좋은 사람들과 한잔 해야겠다.
Một chân thôi, một chân, một một một.
가족들과 모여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준비하는 떠미네 가족들. 같이 웃고 떠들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서도 한편으로는 한국에 계신 부모님 생각에 가슴 한편이 먹먹해진다. 어머니, 아버지, 내년에는 꼭 떠미랑 승민이랑 같이 한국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셔야 돼요.